반가워요. 이번 시간은 새롭게 출시된 TCL 프레임 TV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려 해요. 빠르게 살펴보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인증된 탁월한 사운드와 화질, 돌비 비전 아이큐 프리미엄 시청 경험, 돌비 비전 몰입적인 장면, QLED 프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에이치디알 십 플러스 궁극의 세밀함, 에스디알 투 에이치디알 생동감 넘치는 명암과 컬러, 에이치디알 생생한 화면, 백사십사 헤르츠 브이알알 주사율, FreeSync 프리미엄 지연 없는 완벽한 경험, 구글 티비 다양한 콘텐츠, 캔버스 스크린, ambient 모드, flat and slim 프레임 디자인, ultra slim, 깔끔한 벽걸이 설치, 케이블 관리, 추가 자석 프레임, 우드 컬러의 추가 자석 프레임 포함, 에이아이 아트, 삼 초 만에 탄생하는 에이아이 아트, 캔버스 스크린, 매트 디스플레이, 빛 반사를 최소화, 프리미엄 뱅앤올룹슨 사운드바 포함, 삼 점 일 점 이 채널 사운드바 플러스 무선 우퍼 포함, 이동식 스탠드, 분리형 사이드 트레이, 분리형 캐스터, 편한 이동, 가벼운 터치로 이동, 원하는 곳에서의 운동, 밤하늘 아래 영화 감상, 아이들과 함께 책 읽기, flat and slim 프레임 디자인, 더 가볍게 더 자유롭게 당신의 삶을 빛나게 하세요. 이십칠 점 구 밀리미터 ultra slim 본체, 액자처럼 슬림하게, 벽에 걸린 명작을 연상시키는 슬림한 바디로 공간을 아름답게 장식합니다. 깔끔한 벽걸이 설치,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공간의 품격을 높이세요. A300 프로의 뒷면은 평면 패널처럼 벽에 딱 맞아 마치 벽에 붙어 있는 것처럼 미니멀하면서도 우아합니다. 케이블 관리 디자인, 깔끔하게 정리되어 보이지 않는 케이블. 뒷면에 숨겨진 케이블 디자인이 공간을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추가 자석 프레임, 취향에 맞게 선택하는 맞춤형 프레임. 우드, 나무 사이로 비치는 아침 햇살처럼 따뜻하고 맑습니다. 원하는 곳에 설치, 빈틈없는 벽걸이 설치, 마치 벽에 걸린 액자처럼 슬림하고 우아합니다. 조절 가능한 스탠드, 티비를 스탠드 위에 놓고 필요에 따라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스탠드, 이동식 스탠드가 장착되어 집에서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에서 영감을 받은 미학, 퓨어 뷰티. 자연에서 영감을 얻은 티씨엘 A 삼백 프로로 삶의 예술을 녹여보세요. 당신의 하루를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루나 화이트, 초승달, 도리아 양식 로마 패턴. 루나 화이트. 맑은 석양 속에서 초승달은 부드럽고 따뜻한 흰색 톤으로 나타나 모든 것의 조화와 따뜻함을 이야기합니다. 초승달. 맑은 저녁에는 초승달이 석양과 어우러져 가볍고 우아하며 상상력을 불러일으킵니다.
도리아 양식 로마 패턴. 그리스 고전 도리아식 질서에서 영감을 받아 단순하면서도 질감이 있고 고전적이면서도 현대적인 A 삼백 프로의 문화적 유산과 예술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 움직임이 자유로운 아트 티비. 이동식 스탠드. 원하는 곳에 배치하고 스타일을 바꿔보세요. 이제 스타일의 스탠드와 바퀴가 장착된 티비는 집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며 보는 즐거움이 있는 프라이빗 영화관으로 변화합니다. 탈부착 가능한 사이드 트레이. 마음에 드는 장식을 놓아보세요. 분리형 바퀴. 원하는 대로 서거나 움직이세요. 편한 이동 삼백육십 도. 가벼운 터치로 이동. 어디서나 요가. 티비를 아침 햇살에 따라 배치하고 요가를 따라하며 당신의 하루를 깨워보세요. 별빛 아래서 영화를 즐겨보세요. 티비를 발코니로 옮기고 연인과 함께 별빛 아래서 아늑한 밤을 보내세요. 당신의 창의력을 자유롭게 펼치세요. 언제든 어디서든. 서재에서는 자신의 작업과 문서를 대형 화면에 자유롭게 펼쳐보세요. 각도와 위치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느껴보세요. 티비를 침대 옆으로 옮겨보세요. 여유로운 주말 아침, 화면에 떨어지는 부드러운 빗소리와 함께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책을 읽어보세요. 아이들과 함께 읽어보세요. 티비를 침실로 옮겨 아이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눈부심 방지 기능과 부드러운 빛을 갖춘 캔버스 스크린으로 더욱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 축제를 즐겨보세요. 티비를 주방으로 옮겨 식사하세요. 화면으로 파도 소리를 감상하고 식탁에서 해변의 낭만을 느끼며 몰입도 높은 식사 경험을 즐겨보세요.